안녕하세요. 실거주 위반 전매하면 되지 이게 무서워? 저 같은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지 몰라 영상 남겨봅니다. 요즘 둔촌주공 아파트와 더불어 강동헤리티지자이, 장위자이레디언트 같은 단지들이 분양권 전매를 위한 마지막 퍼즐 실거주 의무 기간이 없어지나 시끌시끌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 그런지 말던지 관심도 없고 기사나 뉴스에는 다 법으로 인해 전매가 불가능하다는 내용만 있어서 뭐가 문제일까? 하고 찾아봤지만 전매는 가능, 하지만 실거주 위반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린다라고 있었습니다. 분양자들이 피가 오억 이상인데 천만 원 이하 벌금형 이게 무서워 매도 못한다고 법 개정에 목숨 거나? 보통 분양권 시장에서 분양권 세금은 매수 부담일 텐데 왜 이러지 의구심이 생겼습니다. 분양자들이 잔금을 마련 못해서 전세를 꼭 구해야 한다, 혹은 매도를 꼭 해야 한다는데 천만 원 때문에 못한다고? 분양자들 바본가? 진짜 그렇게 급하다면 당당하게 내가 팔았습니다. 벌금 받겠습니다. 왜 못하지? 이것저것 봐도 특별한 내용이 없네요. 뉴스를 뒤져봅니다. 같은 소리 최대 페널티가 천만 원. 질문에 달리는 답변조차 대부분의 공인중개사들도 뉴스기사의 매크 답변뿐. 진짜 경찰서 가서 조사 좀 받다가 벌금형 천만 원 땅땅땅 끝인가? 그럼 암암리에 하면 될텐데 왜 그러지? 뜨거운 감자 올림픽파크포레온 모집 공고를 찾아봤습니다. 위반 사항에 대한 이야기는 없네요. 뭔가 있을 거란 생각에 주택법까지 조사해봤습니다. 의무거주기간 없어진다는 게 둔촌주공 일반 분양 전에 나온 이야기이므로 그전 주택법을 검색하여 드디어 발견한 해답. 이천이십 년 팔월 삼일 주택법 개정안 오십칠 조의 이. 사정이 생겨서 팔아야 하거나 위반 시 엘에이치 공사가 분양대금 이자 주고 매입해버린다. 즉 실거주 위반하면 집 뺏기는 겁니다. 오억의 프리미엄 공중분해되는 거죠. 매도 매수 무진장 친하고 I'm 신뢰, 우린 절대 안 걸린다? 그러 폭파되면 매도 매수 중개사 셋이 서로 프리미엄 오억 누가 베토내야 하는지 전쟁나는 거죠. 결론 실거주 의무 위반하면 <laughs> 끝. 와, 잔금 생각 안 하고 청약 넣는 사람이 진짜 있구나.